이 영상은 기존 교민의 밥그릇을 보호하기 위한 영상이 아니라 새롭게 남미 이민 혹은 해외 이민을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참고하시라고 만드는 영상이에요. 어차피 저는 보호할 밥그릇도 없어요. 망했으니까요. 올라. 안녕하세요. 칠레 사는 에코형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던 칠레에 와서 뭘 해먹고 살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이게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이에요. 제 처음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엄격하게 말해서 실패한 이민자 중에 한 명이거든요. 성공과 실패의 기준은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그 기준의 척도는 돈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부분을 생각한다면 저는 실패한 이민자가 맞는 거죠. 요즘 댓글로 칠레 와서 돈 버는 법, 어떻게 먹고 살까 이런 거에 대해 질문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우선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자면요, 정답은 없어요. 본인이 그걸 제일 잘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저한테 댓글로 물어보시는 부분도 있는 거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어떻게 어떤 걸 잘 하느냐에 따라서 결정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걸 하면 백 퍼센트 먹고 살 수 있다, 이게 아니라 지금부터 얘기하는 세 가지의 것들은 배제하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어떤가 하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첫 번째로 의류업이에요. 제가 의류업을 했었고요. 저 같은 경우는 망했어요. 제가 망해서 의류업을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잘할 자신이 있으면 도전해보시고 하세요. 아, 저 사람이 얘기해서 의류업은 안 좋대, 이렇게 하시는 분이 제일 바보 같은 거예요. 진짜 자신이 있고 자신의 경력이 많이 쌓여있다 하면 도전해보실 만한 직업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규모가 크기 때문에 돈을 쉽게 벌 수 있는 방법 중에 한 가지였어요. 근데 왜 힘드냐? 지금 시점에서는 경쟁이 좀 많이 센 편이에요. 한인분들 간의 경쟁이 아니에요, 이건. 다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중국인들은 전 세계에 많아요. 중국인들과의 경쟁도 심하고요. 스파 브랜드들, 로컬 브랜드들 경쟁이 엄청 치열해요. 예전과 수요는 비슷한데 공급이 많아진 거죠. 수요와 공급이 안 맞기 때문에 점점 경쟁이 세지는 것도 있어요. 전반적으로 경기가 안 좋은 것도 있어요. 의류뿐만 아니라 모든 경기가 안 좋아요, 현재. 그리고 기본적으로 중국에서 물건을 하다 보니까 통관비, 물건비, 샘플비, 컨테이너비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리고 그 물건이 중국에서 칠레에 오기까지 사십 일이라는 시간이 걸려요. <clears throat> 중국에서 칠레까지 배송에만 사십 일이 걸린다는 거지 기본적인 제작기간은 뺀 거예요. 제작기간 한 달까지 친다면 총 칠십 일 정도가 걸려요. 자기가 원하는 물건을 빠른 시간에 받아서 바로 소비가 될 수 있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위험 부담을 갖고 하시는 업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은 해요. 거기다가 이런 비용을 다 제외하시면 실질적으로 자기 주머니로 들어오는 돈은 작아진다고 생각을 하셔야죠. 옛날만큼 마진이 두 배, 세 배 이렇게 높지 않아요. 많이 낮아진 편이에요. 마진율이 작기 때문에 그만큼 주머니에 들어오는 금액은 더 적어집니다.
물론 아직까지도 잘하시는 분들은 잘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실패를 했지만 잘하시는 분들께서는 아직도 많이 판매를 하시고 그 금액은 엄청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어딜 가나 공통적인 부분이에요. 잘하는 분들은 잘해요. 근데 지금 막 이민을 와서 시작을 하시는 분들이 백 퍼센트 잘한다는 가능성은 많이 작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의류업에 관해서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또 제가 또 따로 답변을 드릴게요. 아니면 정말 저의 십 년 동안의 의류업을 했던 결과를 알고 싶으시면 그 부분은 제가 따로 영상을 제작할게요. 두 번째로 액세서리업이에요. 이것도 의류업과 마찬가지인 상황인 것 같아요. 액세서리 매장도 일단 한국분들이 의류업과 함께 많이 종사하시는 업종 중에 한 가지예요. 그래서 진입장벽이 높은 편이죠. 물론 중국인들도 많이 하고 있고요. 전반적으로 중국인이 건드리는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하게 경쟁이 센 편이에요. 이 액세서리 업은 제가 해본 적은 없고 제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나 아는 분들께 들은 얘기예요. 근데 그분들도 하는 얘기는 똑같아요. 하향세라고. 전반적으로 하향세예요. 이게 경쟁이 치열한 부분도 있고요. 점차 많은 것들이 칠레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인터넷의 발달도 한 가지예요. 물론 자리를 잡고 예전부터 단골들이 있던 분들은 아직까지도 잘 되세요. 마진은 줄어들었지만 아직까지도 수요가 있기 때문에 단골들이 와서 많이 사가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분들은 괜찮으신 거죠. 하지만 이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시는 분들은 새로 이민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는 업종 중에 한 가지라고 생각은 해요. 세 번째로 중고차 매매업이에요. 중고차 매매업은 산티아고가 아닌 칠레의 북쪽 지대인 이끼케라는 지역에서 한인분들이 주로 하시는 업종 중에 한 가지예요. 이끼케에는 소프리라는 자유무역지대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국가에 내야 되는 수입 관세 및 십구 퍼센트의 부가세가 면제가 되는 지역이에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셔서 면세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한국에서 이곳으로 자동차가 들어오고요. 여기에서 칠레 혹은 제삼국으로 자동차를 판매하는 거예요. 요런 구조가 되는 거죠. 중고차 매매업도 칠레에서 잘 되던 사업 중에 한 가지였었어요. 근데 하향세를 이루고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매장을 그만두신 분들도 계시고요. 현상 유지만 하고 계신다는 분들도 계세요. 이 중고차 매매업으로 부를 축적하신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제 주변에도 계시고요. 근데 확실한 건 예전보다 수요가 줄어들었어요. 이 부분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동차 매매업을 관심 있으신 분은 칠레에 와서 이걸 하시려고 하시면 사전조사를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던 세 가지에는 공통점이 있어요. 기존에 이민을 와서 많이 했던 직업군이었고요. 지금도 많이 하고 계세요. 먼저 이민을 오셨던 분들은 이 업종들을 통해서 이미 많은 부를 축적하셨어요.
근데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이민을 준비하시는 분들이에요. 기존에 있는 분들과 이제 이민을 준비하시는 분들께서 경쟁을 하면 게임 자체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물론 자신이 경험이 있고 자신이 있다. 그러면 하세요. 아, 어떤 영상을 봤는데 저 사람이 저걸 하지 말래. 그게 제일 바보 같은 거예요. 자신이 있으면 하세요. 근데 저는 그거에 조금 반대하는 입장을 설명드리는 거예요. 다 아시는 얘기겠지만 모든 일에는 수업료가 나가잖아요. 그 부분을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저는. 기존 교민이 새로운 이민자를 배척하기 위해서 안 된다, 안 된다 하면서 자기 밥그릇을 챙기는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저는 그냥 제가 느꼈고 제가 지금 겪고 있는 팩트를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선택은 본인이 하셔야 돼요. 아무도 당신의 인생을 책임져 주진 않아요. 저는 그거에 대한 저의 경험담을 말씀드리는 것 뿐이에요. 이게 제가 칠레 쪽이나 남미 쪽으로 이민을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 중에 한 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건 백 퍼센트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에요. 네가 뭔데 칠레를 평가해. 네가 뭔데 칠레의 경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 네가 뭔데 칠레 와서 먹고 사는 거에 대해서 얘기해. 이렇게 얘기하시면 저는 할 말은 없어요. 혹시나 남미 이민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런 분들께서 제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에서 제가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남미 혹은 칠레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을 제작하거나 아니면 댓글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차오차오.